저는 스포츠심리상담원 김미선입니다. 제가 우연히 대학원에서 스포츠 심리학이라는 학문을 접하게 됐는데 외국 선수들은 올림픽에 나갈 때 멘탈 코칭, 스포츠 심리 상담원이 동행을 해서 이 선수들이 저와 같이 겪었던 심리적인 어려움을 서포트해주고 도와준다는 것을 알게 되고, 아, 이거는 현장에서 너무도 필요한 거다. 내가 그렇게 홀로 외롭게 힘들면서 운동을 그만둘까? 라고 고민했던 그것을 스포츠 심리 상담원이 도와준다면 우리 선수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스포츠 심리 상담원이 되었습니다. 처음 스포츠 심리 상담을 받으러 오면은 선수들이 요즘에 자신의 심리적인 부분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검사하고 진단하는 게 선행이 되고요. 그 검사는 선수들의 전반적인 불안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어느 정도 되고, 집중력은 어느 정도 되고, 팀원 간의 관계는 어떻고, 내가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검사도 있고요. 또한 내가 운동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동기적인 검사도 있고, 선수가 수행 중에 결과에 집중하는지 과정에 집중하는지 이것을 확인하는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 선수가 과정에 집중한다면 불안이 높아지기 때문에 경쟁 상황에서 인지적인 상태 불안이 올라가서 신체적인 상태 불안까지 높여서 수행에 직접적인 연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전반적인 선수가 수행을 100% 달성하는데 원인이 되는 심리적인 전반적인 검사를 한 다음에 검사 결과가 나오면 선수들이 심리적인 강점이 있고 보완점이 있어요. 그러면은 강점은 더 살릴 수 있게 상담으로서 지지해주고, 보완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변화를 주고 어떤 심리기술 훈련을 통해서 더 강하게 만드는지 알아서 선수들에게 상담을 통해서 그 부분을 효과적이게 도움을 주는 방법으로 상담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포츠심리상담원 김미선입니다. 여러분, 누군가 제게 다시 태어나도 스포츠심리상담원이 되고 싶냐고 물어본다면 저는 1초도 안 돼서 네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그만큼 스포츠심리상담원은 누군가의 꿈과 목표를 이루는데 함께하는 조력자라는 직업이고요. 이 직업은 나뿐만이 아니라 선수도 성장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꿈을 가지신다면 굉장히 가치 있는 꿈을 가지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왜 이 꿈을 가져야 하는지 생각하고 만약에 이 꿈에 대한 매력을 느끼신다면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힘차게 도전하시길 바랍니다.